<laughs> 음. 와, 진짜 먹다 보면은 이게 스트레스도 확 풀리고 매콤한 것이 맛있는 매콤함 있잖아요. 약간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 있는데 그분들은 우유랑 같이 드시면 더욱더 맛있어요. 여러분, 저희 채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그리고 팔로우 하시면은 천 원 할인 쿠폰 들어가거든요. 그걸로 저희 제품 구매각 인정? 네, 오세요. 맛있겠죠? 아, 저만 먹어서 죄송하지만 제가 맛있게 먹어드리겠습니다. 음. 음. 맛있어. 원래 그 무뼈 아닌 닭발은 막 발라서 먹고 손에 장갑 껴야 되잖아요. 음. 저희 거는 끼지 않으셔도 돼요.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손가락에 쥐나셨죠? 멈추셨는데. <laughs> 제가 기분이 다운된 게 왜일까요? 저번에 수요일보다는 약간 텐션이 다운됐는데 그래도 열심히 팔아볼게요, 여러분. 열심히. 그러니까 채팅 많이 해주시고요. 한신보다 맛있나요? 네, 한신보다 정말 맛있어요. 한신은 약간 꾸덕꾸덕 해가지고 국물이 자글자글 하잖아요. 저희 거는 불맛이 배어있어가지고 확 오는 그런 맛있는 맛? 푸시업하는 원희 유니맘 하이요, 반갑습니다. 대구진 근사한끼 무뼈 닭발이에요. 직화 무뼈 닭발. 너무 맛있어, 진짜 강추. 여러분 좋아요, 그리고 팔로우. 채팅도 많이 해주시면 제가 반겨드릴게요. 여러분 들어오셔서 채팅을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이 제품 지금 조리 방법 간단해요. 에어프라이기, 뭐 전자레인지, 후라이팬 다 되시고요. 저는 간단하게 이거 그냥 포장채로 넣으면 되거든요. 뜯지 않고 포장채 이 분만 돌리시면 완성! 그리고 제가 오늘 원래 치즈를 준비했었거든요. 근데 치즈가 유통기한이 안 지났는데 곰, 곰팡이? 뭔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못 넣었어. 나 너무 아쉬워. 치즈 막 쫙 늘어나는 거 보면서 같이 먹방 하려고 했는데 지금 방금 들어오신 분 하요, 반갑습니다. 닉네임을 못 봤네요. 자, 여기 한번 그 채팅해주시면 제가 반겨드릴게요. 한신은 국물이라 불맛이 없어요. 맞아요. 한신은 국물이라 불맛이 없는데 저희 제품 직화, 직화가 무슨 뜻인지 아세요? 네, 다들 아시겠죠? 하지만 제가 설명 한 번 더 해드리면 직화는 불에 쏴, 불을 그냥 닭발에 쏴, 그 가스, 가스 든 걸로 씩 하면은 불맛이 싹 배어가지고, 왜 바베큐도 바베큐 장에 가야지 맛있잖아요. 저희 닭발은 불을 아예 쬐기 때문에 더욱더 맛있어요. 뚱님 하요 반갑습니다. 저희 근사한끼 직화 닭발과 함께 하세요. 음, 어쨌든 굉장히 맛있어요. 제가 지금 먹을 때마다 이거 두피 움직여가지고 이게 떨어지려고 하는데 벗을까요? 이거 뺄까요? 음. 음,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같이 먹어요. 얼마나 맛있어요. 홍일장 하요 반갑습니다. 하요 오늘 닭발 마지막 방송이에요. 오늘 하요의 방송은 닭발 마지막. 그리고 넥스트는 다른 제품. 짠! 제가 오늘 찐맥주를 안 사고 이 순하리를 사왔어요. 바윤마님 하요 반갑습니다. 와, 세종대왕 정수영님 입에 침 바르셨나요? <laughs> 저 그렇게 안 예뻐요. 아, 맛있다 맛있다. 브로기마님 하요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자, 보세요. 저희 근사한끼 직화 무뼈 닭발입니다.